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 중급 강좌 세 번째 시간 클래스 이해하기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먼저 클래스를 만들 때 클래스라는 키워드를 쓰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이름을 정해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클래스가 뭐냐면 새로운 자료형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person, 사람이라고 한번 새로운 자료형. 우리가 그동안 자료형 하면 뭐 int형이다, 뭐 그 다음에 float형이다, 뭐 등등 뭐 기본 자료형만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요. 뭐 기본 자료형이 아닌 우리가 이제 사용자가 이제 새로운 자료형을 만들어 정의해가 쓸 수 있는데, 요런 게 이제 클래스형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용자 정의형 자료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person이라고 클래스를 만들고요. 자, 그러면 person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한번 정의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클래스 안에는 그 뭐가 있느냐 하면요. Def 함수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underbar underbar init, 우리 일반적으로 underbar underbar 우리가 dunder라고 합니다. 요렇게. 요거는 뭐냐 하면 클래스 안에 있는 속성들을 초기화할 때 사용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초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person을 구성할 때 필요한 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름과 나이 이 두 가지를 쓰고 싶다 할 때 self 점 name 이런 식으로 해요. 여기에다가 뭐 홍길동 이렇게 이름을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self 점 나이 했을 때 홍길동은 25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초기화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홍길동이라고 이름이 들어가고 나이는 25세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만든 자료형을 우리가 이제 사용해 보려면요. 요거는 이제 클래스를 이렇게 선언을 하고 나면 이 클래스를 사용할 때는 우리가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이 person이라 쓰고 함수 형태 호출하듯이 이렇게 person 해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 실행해 보겠습니다. 안 나와요. 왜냐면요, 얘를 이제 뭐 찍어주라라는 그런 명령이 없잖아요. 그냥 메모리상에서는 이게 올라갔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면요. 얘도 어떻게 변수로 이렇게 정의를 해주면 돼요. P라고. 그러면 여기에서 print p name 이런 식으로요. 이름을 한번 찍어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복사해서 밑에 줄에다가 나이 좀 찍으면 나와요. Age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나오면 요걸 한번 실행해 볼게요. 보세요. 홍길동 25세 이렇게 나와요. 자, 요게 우리가 이번 시간은 첫 시간이니까 뭐 이 클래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떤 명칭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규칙 같은 것들. 클래스라는 예약어를 쓰고요. 첫 글자는 보통 이제 꼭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약속이에요. 약속이기 때문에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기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새로운 자료형이 되고요. 이 자료형의 어떤 속성들이라고 하죠. 어떤 구성이 이루어져 있냐면 이름과 나이가 있다. 그러면 이름 홍길동, 나이 25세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define underbar underbar 우리가 이거 dunder하죠. dunder init 하면 이건 초기자인데 이 속성들이 처음부터 어떤 값을 갖겠다, 초기 값을 갖겠다, 초기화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init입니다. 그래서 이름 홍길동이다, 나이 25세다. 그리고 클래스 안에 여기 보시면 셀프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무엇을 뜻하냐면 클래스 자기 자신을 뜻합니다. 그러면 이 클래스 안에 있는 이 자기 자신의 객체의 이름을 홍길동으로 하겠다. 자기 자신의 객체의 속성, 나이에 25세로 하겠다. 해서 첫 번째 객체 P라고 만들죠. 그리고 이름, 나이를 찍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럴 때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요. 뭐냐면요, 이거는 지금 처음 이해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코딩을 했지만, 여러 사람을 만들고 싶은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사람을 이제 두 사람을 만들면 P1 이런 식으로, 예, P1. 그러면 P2 이렇게 해볼게요. P2라는 사람도 만들게요. 근데 P1과 P2는 똑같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되면 한번 찍어 볼게요. 똑같은 값이 나와요. 자, P2로 바꿀게요. P2, P1, P2 똑같은 결과가 나와요. 보시면 홍길동 25세, 홍길동 25세. 우리가 의도한 방향은 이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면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그 매개 변수 전달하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첫 번째 사람은 홍길동, 그리고 나이는 25세. 두 번째 사람은 김철수, 나이는 33세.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전달하기 때문에 요 초기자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셀프를 그대로 남겨주고요. 첫 번째는 뭐가 되겠습니까? Name. 물론 name이라고 안 써도 돼요. Name 1이라고 써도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달될 것은 나이. 이렇게요. 자, 이렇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다가 name 1. 그 다음에 나이 1. 근데 여기서 제가 고의적으로 1이라고 했는데요. 사실 이걸 지워요. 지우면 이것도 지웁니다. 이렇게 많이 쓰죠. 자, 그러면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요 뒤에 있는 name, 요거는 매개 변수로 전달되는 홍길동. 그 다음에 요 에이지, 나이는 홍길동의 나이가 요쪽으로 이렇게 전달이 돼요. 그러면 얘는 뭐냐? 왼쪽에 오른쪽과 왼쪽은 다른 변수입니다. 이거는 클래스 내부에서 사용하는 클래스 안의 이제 instance 변수가 되고요. 이거는 이제 함수로 전달하는 매개 변수입니다. 그래서 요 name과 요 name이 같은 거지 요거를 이제 입력받아서 왼쪽에 전달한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뭐 나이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우리가 뭐를 바꾸면 됩니까? 실제 출력할 때 1번 객체는 홍길동을 나타내니까 홍길동의 이름과 나이, 2번 객체는 김철수를 나타내기 때문에 김철수의 이름과 나이가 나와요. 자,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홍길동 25세, 김철수 33세. 이거는 뭐냐면요. 다시 한번 요약하면 person이라는 새로운 자료형을 우리가 정의를 해요. 위에 클래스에. 그리고 새로운 자료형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초기화를 해서 뭐 홍길동 뭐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해서 요 init 요 있죠? 초기자를 이용해서 이제 초기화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입니다. 이 초기화를 통해서 김철수에 관련된 데이터를 초기화를 해서 이렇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다. 요게 가장 기본적인 클래스 사용법인데요. 클래스라는 부분이 굉장히 광범위해요. 그러니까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요. 오늘은 굉장히 간단한 부분까지만 설명했고요. 그 다음 강의에서 또 연결해서 이 클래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